안녕하십니까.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지뢰제거 전차 K 육백 코뿔소를 우크라이나에 지원한다, 이런 시원한 제목을 말씀드릴까 합니다. 유용원 군사전문기자는 조선일보를 통해서 구월 십팔일, 그러니까 어제죠. 한국이 우크라이나의 비살상 무기로서 장애물 개척 전차 K 육백 코뿔소를 후방에서 지뢰 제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인도적 차원에서 우크라이나의 지뢰 제거 전차 코뿔소를 지원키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이러한 사실은 지난 칠월 십육일 윤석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를 방문하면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. 당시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회의 참석 후 폴란드를 거쳐 귀국할 예정이었던 윤 대통령이 지난 십오일 육로로 비밀리에 우크라이나를 방문했습니다. 열한 시간 동안 체류하면서 전장을 둘러보고 블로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과 회담을 가지기도 했습니다. 윤 대통령은 회담 후 생적사, 사적생이란 고사를 제시하면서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산다, 그런 정신으로 우리가 강력히 연대해서 함께 싸워나간다면 분명 우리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켜낼 수 있을 것이라면서 안보 지원, 인도 지원, 재건 지원 세 가지 방안을 발표를 했습니다. 정부가 코뿔소 두 대를 우크라이나에 지원합니다. 코뿔소는 후방 지역 지뢰를 제거하거나 전방 지역 진출 통로를 만들 수 있는 국산 K 육백 장애물 개척 전차로서 살상무기는 아니지만 필요한 경우 적 방어선을 돌파할 때 사용할 수 있어서 그동안 우리나라가 우크라이나에 지원한 것 중에서 가장 강력한 장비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
정부 소식통은 십칠 일 우리 정부는 우크라이나의 구형 지뢰 탐지기 등 장비를 제공한 데 이어서 이번에 장애물 개척 전차 두 대도 빠른 시일 내에 지원키로 사실상 결정한 것으로 안다고 하면서 이는 우크라이나 정부의 강력한 요청과 윤석열 대통령의 우크라이나 지원 약속에 따른 것이라고 했습니다. 윤 대통령 지난 오월 일본 히로시마 주요 칠 개국 지 세븐이죠. 정상회의에서 한 우크라이나 정상회담을 열고 젤렌스키 대통령에게 지뢰 제거 장비를 포함한 살상 물품 지원과 전후 복구 지원을 약속했습니다. 윤 대통령이 지난 칠월 우크라이나를 전격 방문했을 때 우크라이나가 절박하게 필요로 하는 지뢰 탐지기와 지뢰 제거기 지원을 더욱 확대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정부 이번 결정에는 최근 김정은의 러시아 방문과 북러 정상회담을 통해 탄약 등 북한의 러시아군 지원이 강화될 것으로 예상되는 것도 영향을 끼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코뿔소는 케이 원 에이 원 전차의 차체에 지뢰 제거 쟁기와 굴착팔 등을 장착한 것으로서 지뢰 및 각종 장애물을 제거해서 기동로, 그리고 통행로죠. 전진할 때 통행로를 확보하는 데 투입되는 공병 무기입니다. 차체 전면의 쟁기로 땅을 갈아엎으며 매설된 지뢰를 찾아내고 지뢰 자기장을 발사해서 제거하는 방식의 자기 감응 지뢰 무능화 장비도 있어서 오 미터 전방의 지뢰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. 정부는 러시아의 반발 가능성 등을 고려해서 우크라이나의 케이 육백 코뿔소를 후방지역 지뢰 제거 등 인도주의적 작전 용도로만 사용토록 했습니다. 우크라이나에는 러시아군이 매설한 지뢰로 인해서 한반도 면적 이십이만 백만 킬로미터죠. 보다 큰 이십오만 백만 킬로미터가 지뢰로 덮여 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큰 넓은 땅이 주로 농토로 사용됩니다.
그러니까 농토란 말은 모든 작물을 키워서 유럽 전부에 수출하고 있는데 만약 여기서 식량이 생산이 안 되면 유럽에 엄청난 타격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더더구나 주요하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인명피해 발생은 물론이고 영농에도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지원하는 장비가 인도적 입장에서 유용하게 활용되기를 기대하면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